안녕하세요. 카페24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카카오 알림톡 신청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릴게요. 카카오 알림톡은 주문 완료, 회원 가입 등 특정 상황이 되었을 때 발송되던 자동 SMS를 카카오톡을 통해 발송할 수 있는 기능이에요. 카카오 알림톡은 SMS 충전 건수를 통해 발송되기 때문에 서비스 신청을 해주셔야 하며, 알림톡 한 건은 SMS 충전 건수 0.7건이 차감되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카카오 알림톡 신청을 위해 판매 채널, 카카오, 카카오 비즈니스에서 카카오 알림톡을 클릭 후 이동되는 서비스 안내 페이지에서 사용하기를 통해 서비스를 신청해주세요. 쇼핑몰 구분에서는 카카오 알림톡을 이용하려는 쇼핑몰을 선택 후 채널에 맞는 카테고리를 산업 분류 카테고리에서 선택해주시고, 카카오 채널 관리자 계정 생성 시 인증받은 연락처를 통해 휴대폰 번호 인증 후 이용 약관에 동의해주세요. 입력하는 정보들은 카카오 비즈니스 관리자 센터에서 채널 개설 시 입력한 정보와 동일하게 설정해 주셔야 합니다. 정보 입력 및 번호 인증이 완료되었다면 개인정보 수집, 이용에 동의를 진행하신 뒤 서비스 신청 버튼을 클릭해 주시면 신청이 완료되어, 신청이 완료되었다면 쇼핑몰 설정, 고객 설정, 메시지 사용 설정에서 카카오톡 메시지 탭을 클릭해 주시고 카카오 알림톡 사용 설정을 사용함으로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단, 해당 설정은 서비스 신청 3시간 후 변경 가능하기 때문에 사용함 버튼이 활성화되어 있지 않다면 서비스 신청 후 3시간이 경과되었는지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사용함으로 변경하셨다면 자동 발송 설정의 메시지 발송 방법이 카카오 알림톡 발송 후 실패 시 SMS 발송으로 자동 변경됩니다. 해당 설정이 반영되었는지 확인을 권장드려요. 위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쇼핑몰 설정, 고객 설정, 자동 발송 설정에 자동 발송 메시지 관리의 SMS 탭에서 체크한 항목들이 자동으로 발송됩니다. SMS와 알림톡이 발송되는 항목을 다르게 설정은 어려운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만약 발송하고자 하는 문구를 수정하길 원하신다면 카카오 알림톡 탭에서 수정하고자 하는 메시지 발송 상황에 수정 버튼을 클릭하여 메시지 내용을 수정하시고 검수 요청을 진행해주세요. 카카오 측으로부터 검수를 받으셔야 수정된 메시지 내용을 카카오 알림톡으로 발송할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려요. 카카오 알림톡은 특정 상황에 대한 알림 목적의 발송 기능이기 때문에 개별 발송은 어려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카카오 알림톡 설정 방법에 대한 영상이었습니다.